얼마 남았냐면은 별로 안 남았어, 별로 안 남았어.
총 652밖에 못 갖고 다녔어.
쏴, 쏴, 쏴. 야, 근데 여기 뒤로 달려있는 분도 있는데? 야, 오, 개멋있어, 우리 팀. 갈겨, 갈겨! 환공포증 올 것 같아. 아, 개징그러워. 아, 200, 296. 150, 150, 150. 나 죽을라 한다. 뭐야, 나 처맞고 있어, 나 지금. 내 뚫기는 여기 텔포가 안 돼요. 건차라서 좀만 기다려봐. 어. 됐다, 뚫렸다, 뚫렸다. 나와봐. 됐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 아, 뜨거. 기다려봐. 아! 아, 주도면밀한 새끼. 와. 주도면밀한 새끼. 하. 야, 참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 나한테 텔포 걸고, 나한테. 하. 빡치네. 저 새끼. 죽여버리겠어. 내가 이 집 다 턴 다음 산산조각 내버릴 거야. 개 같은 새끼. 산산조각을 내버릴 겁니다. 여기 어디에요? 뭐야, 뭔 소리야? 야, 적 왔어! 밖에 적 왔어! 밖에 적! 밖에 적 왔어! 밖에 적 왔어. 밖에 적 왔어, 얘들아. 밖에 적 왔어. 밖에 적 왔어. 안 되겠다. 일단 집으로 간다. 네, 모두 써봅니다. 밖에 적 왔어. 집에 가서 총알 챙겨서 다시 옵니다, 저는. 저 새끼 내가 다 죽여버리는 거 보여줄게. 아니, 주인은 아닌 것 같아. 주인이면 안에 들었겠지? 주인은 아닌 것 같아. 저 헬기랑 싸우네, 저기는. 주인은 아니야, 주인은 아니야. 주인이면은 안에서 싸우죠, 안에서. 병사가 필요하지 않냐고? 빨리 와, 빨리. 나한테 텔포 타지 마. 나 지금 집 아닌데. 총알. 42번. 2층에 총이 있을 거야. 역시 있군. 뭐야, 야, 누가 AK 총알 다 가져갔냐, 이거. 좀 나눠 쓰지.
70발이면 잡는다. 간다. 야, 지금부터 거기 1층에 다 비켜. 보이는 거 다 죽일 거야. 1층에 다 비켜. 오케이? 서버 이름 백플레인이라니까 몇 번을 말해. 백플레인 서버, 백플레인. 1층에 다 비켜. 나 싸울 거야. 보이는 거. 간다. 간다 싸우러. 간다 싸우러. 간다 싸우러. 총만 주신다. 총알로 저기. 총알로 적의 머리를 갈 필요는 없고요. 도끼로 철문을 갈아버리세요. 알았죠? 잠깐만. 이쪽에 지금 교전하고 있거든? 뒤쪽 문으로 돼서 들어왔던데? 아, 우리가 난공불락의 요새를 먹으니까 그래도 숟가락을 얹으려는 악의 무리가 저거 우리가 지는 거 아니지? 아, 미친. 저거 어떻게 잘 알아? 안 돼, 살고 싶어.
사랑.
아, 나 마이크 키고 있구나. <laughs> 나 마이크 키고 있었어, 미친. 병신. 나 마이크 키고 있었어. 아니야, 막 안 했어. 어차피 내가 TP를 먹어놨고 있기 때문에 저기다. 마이크 키고 있었어. <laughs> 마이크 키고 있었어. 죽을 뻔했음, 지금 생각하면. TP 타, TP 타. 빨리 타라니까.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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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잠깐만. 야, 가, 가, 가. 가, 싸워, 가, 싸워. 가진 거 있어? 샷건? 샷건 총알.
아, 저 새끼 숟가락 얹으러 가서 막 싸우네. 잠깐만. 씨. 개 같은 거야. 다 모여봐. 빨리 와봐. 어? 어? 기다려봐. 좀 더 멀리서 태어나야겠어. 안쪽부터 들어가니까 위험해. 총 들고 나한테 TP 타요. 총 들고. 집에 가서. 집에 톰슨이랑 9mm는 많거든요. 톰슨이랑 9mm 많거든. 아. 톰슨이랑 9mm 많기 때문에 괜찮아. 톰슨이랑 9mm 많아. 아니, 쟤네도 수저 얹으러 온 애야 지금. 정작 집주인 없어요. 지금 집주인 없거든. 톰슨이랑 9mm 들고 나한테 TP 타 빨리. 톰슨이랑 9mm 들고 나한테 TP 타요. 집에 있거든 총알. Bolt action, bolt action. Bolt action 필요하다. Bolt action. Bolt action 팔 텐데 어디서? 아, 저기 내 위치 알아. ESP인가? 바나나 우유님께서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집 안에 있는 거 저기야. 우리 팀이야. 집 안에 우리 더 이상 없어? 있어. 집 안에 우리 더 이상 있어 없어? 집 털었대, 털었대, 털었대. 아니, 집 템 턴 다음에 버텨. 방어해, 방어해. 길목에 숨어서 방어해. 우리가 뚫고 다시 들어갈게요. 저 우리 갖고 우리가 뚫고 다시 들어갈게. 방어해, 방어해, 방어해. 한 발 맞췄는데. 이름이요? 이름? 어느 이름이요? 스팀이요? 영어로 빅헤드요. BIGHEAD. 저 우리 팀이지. 저거 3명 있는 거. 거기 우리 팀이야? 저기 치네.
우리 거 죽었어. 우리 죽었어, 안에서. 우리 팀 안에서 죽었어. 어떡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저거 올라갔다. 아씨. 들어갔어, 들어갔어. 적팀 들어갔어. 하나 나왔어. 저 새끼 피 없어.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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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저기 나무다리에 있는 애 피 없어. 나무다리 건축물에 있는 애 피 없어. 개 많이 맞았어. 피 없다, 피 없다. 죽자, 이 새끼야. 살 만큼 살았잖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제 들어가. 우리 팀 들어가. 우리 팀 들어가, 빨리.
주변에 아무도 없어. 없어요.
들어가, 들어가. 위에 있다니까. 아, 우리 팀이야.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비행기는 100대씩 와가지고 저희 이렇게 막 airdrop 이제 뿌려주는 그런 역할이에요. 다 잡았어? 처리했어? 아우, 나 이거 못 올라가겠지.
아, 붕대 없나?
아우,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뒤에 문, 저거, 문 잠가버리는 거 어때? 저 자물쇠로? 못 들어오게? 아, 엉덩이 좀 치워줄래요? 좀 더리한데? 가만히, 가만히. 그냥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가만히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밟을 수 있어. 서 있어. 자. 힘들었다. 템 구경 좀 할까? 이거 뭐야, 이런 거 있었네? 이거 어떻게 한 거야?
거의 안 보여.
아, 방금 우리랑 싸운 애들 클랜 집이 맞네? 걔네 집 맞네, 여기. 이름이 NF인 거 보니까 걔네 거 맞구나. 와, 여기 창 떠있는 거 봐.
방금 우리랑 싸운 애들 집이 맞아요. NF인 거 보니까. 얘는 지금 접속해 있네. 이거 다 부셔서 챙겨, 다 부셔서 챙겨서 빨리 집으로 귀환 타, 빨리.
아, 우리가 털었.
빨리 빨리 빨리. 안심하지 마, 안심하지 마. 아직 쉬면 안 돼. 아직 쉴 때가 아니야. 안심하면 안 돼. 안심하면 안 돼요. 안심하면 안 돼요. 빨리 챙겨서 튀어요. 안심할 때가 아니야. 안심할 때가 아니야. 한 명 입구 막고 지금부터 입구에 접근하는 애가 다 죽인다. 다 들어와 있지? 지금 안쪽에 지금 안쪽에 다 들어와 있지? 빨리 템 먹고 집으로 튀어. 귀환해. 지금부터 입구에 들어오는 거 내가 쏘아서 다 죽일 테니까. 알았지? 비카르냐? 몰랐다. 비카르였다. 미안했다고 한다. 비카르인지 몰랐다고 한다. 비카르 텔포 타라. 아, 혼자 외투 입고 있길래 적인 줄 알았지. 빨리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가 버려. 안쪽으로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가 봐. 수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 건물 건차 봤어? 이 건물에 있는 건차 봤어, 얘들아? 영어로 빅헤드라니까요. 이 건물에 있는 건차 봤어? 서봐, 서봐, 여기 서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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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이 건물 내에 건차 있는 거 본 사람. 이 건물 내에 건차 본 사람. 아, 뜨거. 여기 안에 있어? 건차? 뚫자, 난 뚫자, 난 뚫자. AK 없나, 나? AK 먹었잖아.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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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라우, 쏘라우, 쏘라우. 폭발탄 지원 어디? 너 이거 폭발탄 없어? 기다려, 잘라줄게, 잘라줄게. 여기, 여기. 폭발탄, 폭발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누가 여기다 불 질렀어.
뜨거.
<laughs> 빨리 쏴, 쏴, 쏴. 야, 누가 불 질렀어, 여기다가.
야, 누구 들어왔대, 누구 들어왔대, 누구 들어왔대, 누구 들어왔대, 누구 들어왔대, 대문에 누구 들어왔대. 빨리 까. 됐어. 여기 개 많다, 여기 개 많다. 잠깐만, 잠깐만. 건차 먹었지, 건차 먹었지. 문 달아, 문 달아. 건차 먹었으면 내려가서 문 달아, 빨리. 나 침대 부수고 있을게. 아, 나한테 문 하나 있다. 잠깐만. 이거랑 blueprint 있는 사람, blueprint. Blueprint 있는 사람. 파라 설계도 있어, 설계도? 나무 있어, 나무? 이거 뭐야, 징그럽게. 이거 뭐야, 미쳤나봐, 얘네. Blueprint나 설계도 같은 거 있는 사람. 기다려봐. 나무를 팔 텐데. 저기 있다. 됐어. 종이 만들고요. 빨리, 빨리, 빨리. 종이로 만들 수 있는 게 건축도안 만든 다음에 철조각 있는 사람, 철조각, 철조각, 철조각.
저 3,000개 있어요.
놔줘, 놔줘, 놔줘. 빨리. 어디 있어?
밑에 밑에.
빨리, 빨리 뿌려봐. 내가 저거 가서 막아볼게. 철조각 있죠? 그럼 여기다 전자도락 만든 다음에, 자, 이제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여러분. <laughs> 스피드가 생명이야. 훗, 핫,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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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근데 부셔요?
아, 건차다, 썩을. 아, 왜 건차 뜨지? 또? 건차 안 먹은 거 또 있나?
저희 건차 누가 초기화 시켰네.
아, 누가 초기화 시켰어? 위에 있는 거? 건차. 아, 아래 건차를 누가 초기화 시켰구나. 아, 썩을. 텔포 받.
여기 위에다 일단 문 달죠.
그래, 그래. 일단 여기다 문 달자. 비밀번호 5959입니다. 5959. 5959. 5959. <clears throat> 왜 자꾸 건차 뜨네? 야, 챙겼지, 챙겼지. 우리 집에 홈대 있는 사람은 타가지고 먹으러 가요. 우리 집. 우리 집으로 템 조금씩 빼돌려요. 홈대 있는 사람. B랑 H만 대문자. B랑 H만 대문자. B랑 H만 대문자예요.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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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갈겨!
뭐야, 아무것도 없어.
올라오는 거 다 막아, 올라오는 거 다 막아, 올라오는 거 다 막아. 수연님 지금 텔포가 안 되네요. 저 집에서. 좀 이따 받아줄게요. 알아서 집에서 뛰어와요 그냥. TPR이에요. TPR. TP가 아니라. 기다려요. 얼마 남았나 볼게. 600 남았거든. 600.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봐. 그만 쏴봐. 이거 말고 이 겉에 있는 벽 쏴. 이게 더 싸. 이게 더 잘 까요. 이게 겉에 있는 벽 쏴. 이거 이식 따라 한 방에. 벽 쏴, 벽 쏴. 근처 74, 74. 가서 우리 털에 총알 채울 수 있으면 딱인데. 총알 채울 수 있으면 딱인데. 집에다가. 그쵸? 터렛에 총알 채울 수 있으면 짱인데. 터렛 총알 비싸나?
364.
네, 다 부셨어. 여기 철조가 있어. 고철 있어. 고철 혹시? 고철, 고철, 고철.
시험표 5개, 시험표 5개.
고철이나 AK 있어요, 여기?
시험표 5개.
어디, 어디? 나. 와! C4다! C4다, C4. 기다려봐, 멈춰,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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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이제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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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이거 침대 부셔야 되지 않나? 침대 부셔야지. 아, 뭐야, 여기는 창문이야, 그냥?
그냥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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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비켜, 비켜. 뭐, 여기, 여기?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여기? 선물이야, 받아. 비켜, 비켜. C4 붙여놨어, C4 붙여놨어. 가는 거 모른대요? 기다려, 그러면. <laughs> 지금 우리가 나갈 수가 없잖아, 지금. 여기도 끝났다. 우리 끝자락이다, 여기 끝자락이다. 먹은 거 다 챙겼죠? 다 챙겼죠? 다 챙겼죠? 쓸모없는 거 이제 없죠? 다 챙겨, 다 챙겨. 그냥 다 챙겨. 있는 건, 있어 보이는 거 다 챙겨. 원유 챙겨, 이런 거. 챙겼지? 자, 우리 집으로 가볼까요, 여러분? <laughs> 오!
그러나 정부는 최강의 사나이,
예! 예!
와, 내 방 털었다.
집으로 간다!
최강의 사나이를 삶의 목표로 하는 인간을
나한테 TP 타! 집으로 간다! 야! 집으로 간다! 예! 오, 개멋있었어. 오. Yes, baby. 텔포 타거라, 텔포 타! 텔포 타시오, 텔포 타시오. 우리 역전의 용사들 얼굴 좀 볼까? 텔포 타시오. 텔포 타시오.
텔포 타시오, 텔포. 자, 우리 좋아, 육방패 부대들, 고기방패 부대들. 야, 온다, 온다, 온다 하면서 튀어나온다. 야, 여기 다 서 있어봐, 서 있어봐. 여기 다 서 있어봐.
아, 자기장.
여기 다 서 있어봐. 역대급 전투였어. 더 있을 텐데.
아, 총 개 많이 먹었다.
사다는 나갔네. 사다 튕겼나? 아, 형 크리 떴나? 크리 떴나? 크리?
바주카 엄청 많이 얻었다. 바주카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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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예.
아, 스게, 스게. 고철, 저금 연료. <gasps> 고철 개수 봐라. 와. 소름 돋는다, 소름. 지뢰 컴퓨터, 지뢰 컴퓨터, 지뢰 뭐야, 내가 뿌리고 있는 거잖아. 야, 나한테 다 줘서 어쩌게. 2층에다 정리해. 일로와, 따라와. 2층 정리하러 가자, 우리. 여기 수화기 있으면은 여기 정리를 해야죠, 그쵸? 수화기 있으면 정리를 해야지.
창고 몇 개 더 필요할 것 같은데.
기다려, 왜 올라가기 힘드니, 이거. 내 상자 좀 만들게. 아, 이게. 좋아, 여기는 의약품. 여기 의약품 상자, 의약품 상자 가장 왼쪽에.
집안 비번은 뭐야? 왜 5959 아니야?
5959랑 4970이랑 합쳐져 있어. 이거 둘 중에 하나야, 그냥.
4790, 4790.
470, 뭐, 약간 좀 비슷했지. 철, 뭐 없지, 이거? 뭐 나무 좀 있는 사람, 나무? 우리 나무 같은 기본적인 게 별로 없어. 아, 여기 가면 쓰고 싶은 사람 써, 써, 써. 이거 써. 가면 쓰고 싶은 사람 써. 금속 가루, 이거 왜 이렇게 많지? 쓸모없는 거? 나무 좋아. 나무 먹고. 좋아. 좋아, 좋아. 이 게임 땅 파서 지하에 뭐 만들 순 없어. Seven Days to Die가 아닙니다. 다른 게임이.
이거 왜 안 올라가지죠?
<laughs> 예. 야, 너무 많아도 정신 사나워. 이 정도면 충분해, 그치? 아, 버려, 이거. 돈 많아. 야, 이제, 그 뭐야. 우리 뭐 필요해? 지금 총은 맞나? 나 봐, 나 총 상자 손 대봐. 아.
총은 많은데 이제 슬슬 우리 바주카도 건드려볼 차례가 됐습니다.
야, 뭐 이렇게 많냐? 미쳤다, 이거! 오, 징그럽다, 징그러워. AK가 좀 없다. 내가 AK 만들어 올게. AK 좀 줄 사람. 나 이거 설계도 붙이게.
저 만들 수 있어요, AK.
저 이거
설계도 웬만한 거 다 배워놔서.
아, 그래? 야, 고철 줄 테니까 일로 와봐요. 고철 줄 테니까 이거 알아서 만들어 좀 채워놔요, 저기다. 좋아, 좋아. 뭐, 문 열어서? 4970, 4970. 이거 하고서 이거 잠궈 놓는 거 잊지 말고. 문 안 잠그면 엄마한테 싸대기 맞아요.
4790 아닌가?
거긴 5959. 거긴 5959.
나무가 없다, 나무가.
스기하다, 이거. 쩔었다. 추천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 추천 좀.
나무가 없어서 못 만들어요.
나무가 없어? 나무 여기, 여기, 나무 여기. 아, 근데 우리 좀 자원 좀 캐야 돼. 이제 나무 같은 건 기본 자원이 좀 부족해. 나무 좀 캐오자, 우리 인간적으로. 그쵸? 그래서 넣어놔야지. 누가 수리하겠지, 넣어두면. 총알도 좀 이제 배분하고. 너무 많이 들고 다니다가 뒤지면 쪽팔려요. 저금 연료 개 많네. 저금 연료 다 쳐넣고. 화약도 많네. 총알 만들라고. 아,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붕대는 뭐 내가 들고 다녀. 철조각 넣어두고. 볼트 액션은 하나 가지고 다니는 게 맞고요. 반자동총 넣었습니다. 하고 총알을 대신 이거를 챙깁시다. SMG로 속에. 총알을 여기다 넣는 거 아니잖아. 분류 잘해야 돼. 정리 정도 못하다가 걸리면 내가 욕할 거야. 정리 좀 잘해요. 총 누가 여기다 넣었어? 내가 넣었구나. 미안합니다. 횃불 버려. 원유. 원유는 내가 저거 가동시키고 와야겠다. 아카도라님 어서오세요. 죽인다, 죽여. 빰, 빰. 아, 살만한데 역시 이 맛에 하는 거죠, 러스팅, 그쵸? 아, 몇 개 좀 더 털어볼까, 우리? 아까 우리가 저 집 털고 있을 때 우리한테 총질한 나쁜 새끼들이 있단 말이야, 그쵸? 우리가 한창 저 집 열심히 털고 있는데 우리한테 총질한 새끼들이 있었어. 저기 공격 온 애들 말고 저 산 강 너머에 우리가 저 집 털라고 털에 총알 빼고 있는데 뒤에 스나를 뒤통수에 갈기더라고. 난 그게 정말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정의구현인지 먼저 보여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게 정의구현이 먼저 보여줘야 되겠어. 그쵸? 추천 좀 눌러요. 왜 시청자 수보다 추천이 더 없니? 추천 좀 눌러주세요. 빰빰빰 빠밤 빠밤 빰 빠바바바라라. 뭐야, 문 누가 뜯었냐 이거. 미친. 내 문. 아, 이거 다 털렸겠네 이거. 썩을. 내 문짝. 뭐, 안 써, 안 써. 더러워, 안 써. <laughs> 정문 비번 모르냐고? 옆에 써있잖아, 5959라고. 야, 자, 이제 준비됐으면은 또 가자. 우리 다리 위로 나와. 준비됐으면. 다리 위에서 뭐야, 다리 위에서.
여기로 나와, 여기로 나와. 친구들, 닌겐들 다 날래날래 나오게나. 나오시오, 나오시오. 나가시오, 나가시오. 다리 위에서 모여, 다리 위에 모여, 다리 위에 모여. 다리 위로 모여, 다리 위로. 좋았어. 다리 위로 모여, 이제 다리 위로. 5월달에도 할 거냐고요? 하겠지, 하지 않을까? 터렛 리무브 안 했어요. 못했어요. 근데 할 필요가 없어. 터렛 이거 돈 주고 살 수 있어서 이게 홀로세를 별로던데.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뭐해. 나가, 나와. 나가 있어, 나가 있어. 이거 안 잠궈, 자꾸. 혼날라고. 위층에 사람 다 나갔어? 다 나가서 문 닫는다. 뭐야. 왜 이렇게 닫혀? 여기 원래 문 없었나? 나가, 나가. 나 이제 밖에서 봐, 밖에서. 아, 정문 비번 모르겠다고? 그럼 가만히 있어요. 그럼 내가 열면 되니까. 돌격소총. 좋았어. 가자. Let's move, let's move.
아,
콜드 화이트 이분이 오지게 잘해. 좋아, 좋아. 다리 위로, 다리 위로, 다리 위로. 왜 다 어디 갔어? 다, 하나, 둘, 셋. 뭐 다 죽었어? 아니, 사다 나갔고. 비카르 어디 갔냐? 비카르 서버에 있긴 한데.
몇 분 나가셨, 몇 분 나가.
그래, 괜찮아. 나와도 돼. 우리 면접 충분해. 정의의 멤버지.
왜 이렇게 홀로사이트를 뿌리고 다녀?
설정 어떻게 하는 거예요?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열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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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까 우리가 이번에 칠, 우리 집 밖에 누구야?
피 되게.
잠깐만. 저 누구야? Hey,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don't move. Get down on the ground. Hey. 날라달라 익사라오 누구야?
네, 저예요.
아, 너니? 살아있구나.